원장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연습 최대한 많이 하시고 열정적으로 열정을 좀 가지고 샵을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거기서도 이미 차이가 나요.
안녕하세요, 배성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귀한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우리 대유유림 대리입니다. 이게 왜 유 대리를 귀한 분이라고 해서 모셨냐면 요즘 저보다 더 바쁜 사람이거든요. 어, 얼마 전에도 우리 인퓨즈 웨이브라는 기기가 이제 런칭이 돼서 이렇게 좀 많이 출고가 됐는데, 여기 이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기기인데, 이 기기가 한 달 동안 수십 대가 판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납품을 전국을 다 다니면서 해야 되는데, 뭐 갈 사람은 우리 유대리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유대리가 이제 보따리를 크게 싸들고 전국 투어를 갔습니다. 그래서 그 기기 수십 대를 다 납품하고 다시 부산으로 돌아오는데 십오 일이 걸렸어요. 그래서 보름 동안 집에도 가지 못하고 객지 생활을 하면서 또 여자 혼자 몸으로 숙소 잡아서 지내면서 정말 고생을 많이 하고 돌아왔는데, 어, 우리 유대리에 대한 소개를 조금만 더 보태드리자면, 어, 저희 회사는 이제 오픈샵 중에 풀 오픈샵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신규 오픈을 하시는 분들이나 혹시나 아니면 그 기존의 샵을 하시던 분이 우리 회사의 특성대로 좀 전환을 하실 때 기기나 제품들을 한번 다 바꿔보실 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 회사 제품으로 세팅을 잡고 가시는 분들을 풀 오픈샵이라고 합니다. 그 풀 오픈샵이 일 년에 칠십 개 정도 오픈이 되고 있는데, 그걸 우리 지난, 유대리가 지난 삼 년간 모두 다 치고 왔습니다. 그만큼 전국에 있는 상권도 다 보고 오고 정말 경험이 많고, 모든 풀 오픈샵들을 또 사후에 또 이렇게 추적을 해보죠. 어떻게 매출이 변하고 있는지, 잘하고 계신지, 또 재교육도 하고 있고, 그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지금 필드 경험은 제가 보기에는 한 다른 업체 한 십 년 정도 영업을 뛴 직원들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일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오늘 다행히 유대리랑 저랑 시간이 맞아서 사무실에 같이 있는 날이 흔치 않습니다. 근데 오늘 있어서 한번 원장님들께 좋은 경험 공유해보자, 그런 뜻으로 유대리를 말 그대로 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대리 일단 대부분의 원장님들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상태 화장품 영업지원팀 유유림 대리입니다.
네, 우리 유대리가 참 많은 샵을 다니고 전국을 다니고 있는데, 어, 그런 경험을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요. 특히 지금 영상은 초기 오픈샵들 원장님들, 이제 막 오픈을 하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을 납품을 다녀온 그 결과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보고 싶은데, 우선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상권에 관련된 이야기, 두 번째는 우리 키워드에 관련된 내용들, 뭐 체험단이라든지 우리 마케팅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뭐 기기, 기술적인 연습들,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크게 세 분류로 나눠봤습니다. 이건 제가 나눈 건 아니고 유대리가 이제 경험을 한 걸 가지고 저는 초기 오픈샵을 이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는 게 맞다라고 본다라고 저한테 제안을 해서 오늘 한번 사전 인터뷰 때 그런 이야기를 해서 한번 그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자, 우선은 첫 번째였던 상권 이야기, 특히나 뭐 제가 상권에 대한 교육을 되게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유대리도 상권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고 정말 실제로 그런 상권들을 가서 눈으로 본 경험들을 한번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오픈샵들이 어떤 상권에 관련돼서 장사가 잘 되고 안 되고의 본인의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선 잘 되는 상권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인프라가 굉장히 좋았었어요. 어, 생활 복합 시설이라 해야 될까요?
아, 그렇죠. 뭐 다양한 업종들.
어, 다양한 업종들이 있는 곳, 그 다음에 좀 더 활발한 곳, 그런 곳들이 좀 들어가시면은 아무래도 어, 분위기가 좀 다르기도 했었고요.
음. 음. 음.
오히려 반대인 상권, 좀 잘 안 되는 곳을 제가 가봤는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정말 대신에 인구만 많은 그런 곳이 정말 조금 안 좋았던 상권인 것 같았어요.
이게 이제 유대리가 말하는 게 정확하게 뭐냐면, 제가 이제 상권에서 설명을 드리는 딱 그런 거예요. 복합상권 일반 상업지구에 좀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곳이 이제 유동인구도 좀 많고 또 신규 고객 유입이 좀 많은 편이고, 지금 유대리가 말하는 그 외곽이라는 건 아마 이제 그런 걸 거예요. 뭐 아파트 다, 대단지는 발달해 있는데 거기 상가가 조그만하게 발달해 있고 업종이 좀 적어서 인구수만 많은 그런 곳들, 그런 곳들이 어, 저도 충분히 무슨 말을 하는지 좀 이해가 되는데, 음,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원래 에스테틱은 일반 상업지구의 복합 어떤 상권, 그렇고 그 배후에 도시들이 좀 발달해 있는 그런 지역들이 사실은 장사가 잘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위치 선정 같은 경우에는 유대리도 항상 원장님께 위치 정해서 오시면 이제 혼자서 정해서 오신 분들, 저희 쪽 컨설팅을 받지 않은 분들 가면 좀 어렵지 않을까요? 라는 이야기를 저한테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해. 그리고 또 다녀오면 역시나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그 샵을 몇 달 지켜보면 또 여전히 힘들어해서 또 그분들이 나중에 또 재교육 오고, 사실은 교육의 문제가 아닌 건데 위치 때문에 어떤 고객 신규 유입이 적은 건데 그런 것 때문에 또 교육을 오시고 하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위치 문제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마 전국을 다녀보니까 결국엔 활성화된 상권이 결국은 장사가 잘 되더라, 이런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인 건데 어쩌면 이 당연한 이야기를 원장님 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나 실력 더 좋으신 원장님들이 더 상권이 좋은 곳으로 가면은 빠르게 성장하기는 합니다.
음. 그렇죠. 근데 상권 좋은 자리 가면 좋은 걸 누가 모르나, 월세가 비싸니까 관리비가 비싸니까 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맞아요.
이거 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자본이 적어서 외곽으로 가면 더더욱 장사가 안 되고, 자본이 있으신 분은 당연히 중심가 오면 훨씬 더 장사가 잘 될 거고, 그런 부분에 대한 항상 딜레마가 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어, 중심지라고 해서 또 무조건 비싸거나 그렇지 않은 곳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저희 이제 창업 세미나 오셔서 상권 분석하는 방법 이렇게 한번 수업도 들어보시고 원장님께서 직접 이제 위치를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을 듣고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상권 이야기는 이제 그렇다 치고, 이제 상권 이야기는 이제 수업으로 오시면 정말 디테일하게 한 몇 시간 동안 설명을 드립니다. 우리 이제 두 번째인 마케팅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초기샵의 마케팅의 어떤 승패 어디에 달려 있던가요?
저는 정확한 키워드로 어, 블로그 체험단을 불러서 그 상위 페이지를 빠르게 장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이제 제가 초반에 정확한 키워드를 몇 개를 드릴 거고, 그다음에 그 리뷰 수도, 개수도 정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장악을 하시면 되는데, 간혹 원장님들이 아, 저 이렇게 제대로 했는데 뭐 노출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라고 몇 분 이제 물어보시거든요.
음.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모니터링을 하면서 그렇게 봤을 때는 일단 정확하지 않은 키워드를 잡고 있거나 또는 삼십 개만 올리고 그 뒤로 안 올리거나 어, 요렇게가 나뉘어지는데, 결국에는 그냥 처음에 제시해드린 키워드로 개수를 몇 개 이상 달성하고 그다음에 저희 쪽에 말씀을 해주시면은 또 다른 키워드를 이사님이 또 알려주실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은 그거 가지고 체험단 리뷰 수를 올리고요. 그렇게 해서 꾸준히 계속 그거는 하셔야 돼요. 응.
일단 뭐 예를 들어서 서른 개 정도를 작성해 보세요. 체험단을. 그래서 서른 개를 했는데 어, 노출이 안 돼요. 뭐 신규 고객이 아직 안 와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도 계속 꾸준하게 페이지가 장악될 때까지 계속 올리셔야 합니다.
될 때까지. 이 지금 페이지 장악이라는 의미를 잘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서 좀 부연 설명을 하자면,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상태 화장품이 있는 곳이 부산 동구 초량동이거든요.
반복.
그러면 초량동 피부관리실을 검색을 했을 때 상태 에스테틱이라는 게 일 페이지에 계속해서 노출이 다 되어줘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체험단 서른 개를 했는데도 일 페이지 하나도 노출이 안 되면 육십 개가 될 때까지 하셔야 되고, 그것도 안 되면 구십 개가 될 때까지 하셔서라도 초량동 피부관리, 초량동 에스테틱을 검색했을 때 상태 화장품이 떠야 된다는 거죠. 상태 에스테틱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그걸 견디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까지 뭐 유대를 경험해봐서 알겠지만 그 키워드가 장악된 분치고 평균 매출을 못 맞추신 분들이 있나요? 경험상? 어, 없죠?
아니요.
저, 제가 경험상도 없거든요. 그 단계까지를 가셔야 되는데, 그걸 잘 못 견디시고 또 뭔가 장악이 안 되면 이게 마케팅이 잘못됐다 생각해서 또 이제 마케팅 업체 다녀보시고 거기서 들으신 것도 유대리한테 아마 질문하시는 원장님들 되게 많으셨는데, 마케팅은 좀 뚝심인 것 같아요. 초반에 그런 세팅 저희가 드린 키워드 좀 잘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유대리가 드리는 키워드가 그냥 막연하게 드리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키워드 어떻게 선정하나요?
아, 제가 이제 주변의 샵들을 이제 프로그램이라든지 어떻게 관리를 하고 마케팅을 하는지까지 제가 다 일일이 다 조사를 해서 자료를 만들어서 원장님께 상담을 해드려요.
음.
그렇게 했을 때 좀 그 지역에서 잘 나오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확인을 해서 그 중에서 골라서 원장님한테 드리고 있죠.
아, 이게 말씀드린 대로 풀오픈샵을 한번 가려면 유대리가 조사하는 기간이 엄청 깁니다. 그걸 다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해보고 어떤 키워드가 상위에 있는지, 그 동네에서는 무슨 키워드를 잡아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조사를 되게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제가 어디에 오픈샵이 있거나 상담을 가게 되면 유대리한테 물어봅니다. 그 동네 키워드 뭘로 잡지? 이러면 유대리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거의 전국 데이터를 이제 다 가지고 있죠. 웬만한 지역을 다 가봤기 때문에 거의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고, 이건 저희가 이제 오픈샵, 풀오픈샵 원장님들께 드리는 혜택으로서 회사 데이터로서 정말 탄탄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두 번째까지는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제 저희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이 이해가 좀 안 되시면 뭐 댓글 남기시거나 우리 문의를 주시면 제가 여기 제 연락처랑 유대리 연락처를 여기 남겨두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연락처를 보시고 각각 문의를 주시면 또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고, 우리 이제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리기로 했던 어떤 이제 기기 기술, 이런 기기를 다루는 기술들, 또 제품을 다루는 기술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초기 오픈샵 원장님들 이제 유대리가 가서 교육을 싹 다 해드려요. 이제 동일하게 모든 원장님들 다 동일하게 교육을 해드리죠. 근데 어떤 분은 또 여기서 매출차가 나고 안 나고, 뭐 예를 들어 마케팅이라든지 이 앞서 말씀드린 이 상권, 좋은 상권, 마케팅 모두가 동일한 조건이라고 했을 때 이 세 번째 요소에 의해서 매출의 등락이 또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뭘까요 도대체? 왜 그렇게 차이가 난다고 봐요?
기기가 연습이 좀 필요한 거기 때문에 교육을 해드리고 가오픈 기간 때 얼마나 열정적으로 연습을 좀 많이 했는가에 중점을 좀 두고 싶어요.
연습을 하신 분과 안 하신 분들이 구분이 되나요?
네. 그리고 원장님들이 사용하시다가 한 번씩 재교육을 받으러 오시는데 그때 이제 어, 원장님 혹시 연습을 많이 하셨어요? 그러면 어려운 부분이 있으신가요? 여쭤보면은 뭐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원장님들은 사실 많이 없고요. 대부분 다 연습은 하셨다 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했는지가 다 보이기 때문에 예, 그런 걸 봤을 때
음, 연습이 좀 잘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고객은 계속 들어오고 고객들은 또 만족도가 떨어지고, 근데 연습을 했다고 또 거짓말 하시고 고객은 적으니까 연습을 해볼 기회는 적어지고 계속 이런 반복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항상 예, 오시면 이게 유대리도 항상 저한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원장님께서 오셨는데 한 두 달 있다가 재교육을 오셨지만 내가 납품해드릴 때 했던 그것과 달라지, 조금도 달라진 게 없으시다. 예, 그건 원장님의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소홀히, 연습을 되게 소홀히 하셨던 게 맞는 거죠. 예, 그런, 어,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저희도 컨설팅을 해보면 음, 잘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연습하시고 자기 몸을 좀 괴롭혀 가면서도 초기 세팅을 하시는데, 안 하시는 분들은 계속 좀 안 하시고 뭐 여러 업체 또 다니시면서 여기 하면 좀 더 빨리 쉽게 할 수 있을까? 자꾸 쉬운 길을 찾으시는 그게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뭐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 유대리 경험상 초기 오픈샵들이 이제 매출차가 나는 가장 큰 이유가 첫 번째가 이제 위치의 문제들, 상권이 좀 좋지 못한 자리에 들어가시는 거, 두 번째는 마케팅, 초기 마케팅인 이 키워드 장악이 좀 잘 되지 않는 거, 세 번째가 충분한 연습이 되어 있지 않은 거, 예, 요렇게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사실 뭐 제가 꼽는 또 그 샵 잘 되고 안 되는 샵들의 요소들이 좀 많긴 하거든요. 그건 다음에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 일단 유대리가 지금 전국을 다니면서 꼽은 이 세 가지는 저도 정말 공감을 하는 바이기 때문에 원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셔서 초기에 좀 힘을 내셔서 하셨으면 좋겠고, 어, 상태 화장품 쪽으로 이제 풀오픈 샵이 되면 유대리가 또 그 샵으로 달려갑니다. 가서 종일 교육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또 초기 오픈샵들은 좀 잘 세팅될 수 있도록, 예, 또 유대리를 또 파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안 가는 게 주특기여가지고 네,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고, 뭐 유대리 마지막 할 말 없습니까? 뭐 원장님들께 하고 싶은 말 무슨 말이든 자유롭게. 네, 갑자기 시키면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 <laughs> 싫어하는데, 네, 이게 원래 평소에 말이 제잘제잘 되게 많아요. 근데 꼭 이 카메라만 세워놓으면 어버버 어버버를 하고 있어서 그래도 음.
네. 그냥 저는 원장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연습 최대한 많이 하시고 열정적으로, 열정을 좀 가지고 샵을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왜냐하면 거기서도 이미 차이가 나요.
음.
특히 한 원장님은 저희가 이제 톡방에서도 얘기하고 개인톡으로 되게 연락 그냥 너 사소한 거라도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런 샵은 원장님 좀 손님 좀 오지 않아요? 물어보면 백 퍼센트 잘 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열정 넘치는 원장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뭐 그렇답니다. 우리 유대리가 경험이 많으니까 열정을 어디서 불러일으킬지는 네, 유대리한테 한번 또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한번 물어보시고, 어, 저희가 오늘 뒤에 찍게 될 영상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 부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을 또 준비해서 한번 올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